안녕하세요. 말씀의 깊이로 영혼을 적시는 곳, 말씀의 샘의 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셉 목사입니다.
목사님, 살다 보면 정말 이유 없이 미워하고 악한 말로 공격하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마치 날카로운 칼에 찔린 것처럼 아프고 어디에 하소연할 곳도 없이 억울하게 느껴질 때 우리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그렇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시편 140편은 바로 그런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간절한 부르짖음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 우리는 성도의 유일한 피난처가 어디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다윗의 부르짖음이라니 더 마음에 와닿네요. 본문 1절 말씀부터가 정말 절박하게 들려요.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맞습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을 둘러싼 악인들의 실체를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을 보면 그들이 마음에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해 매일 모이며 뱀같이 혀를 날카롭게 하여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그들의 공격이 단순히 물리적인 위협을 넘어 혀와 입술, 즉 악의적인 말과 비방을 통해 영혼을 파괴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공격이네요. 사실 물리적인 폭력보다도 교묘한 말들이 사람을 더 깊이 병들게 할 때가 많잖아요. 목사님, 이런 독사의 독과 같은 말을 마주할 때 우리는 어떻게 스스로를 지킬 수 있을까요?
다윗은 스스로 맞서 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4절에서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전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는 자신의 힘으로는 이 싸움을 이길 수 없음을 인정하고 모든 상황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반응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 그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 기도의 힘을 더해야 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 다윗의 태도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이 고백은 과거에 나를 지키셨던 하나님께서 바로 이 지금 고난의 전쟁터에서도 나의 머리를 감싸는 방패가 되어주신다는 확신입니다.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현재의 고난을 이기는 힘이 되는 것이죠.
전쟁의 날에 내 머리를 가려주셨다는 말씀이 큰 위로가 되네요. 이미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하고 계셨군요. 그런데 목사님, 이어지는 8절과 9절을 보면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의 머리에 재앙을 덮으소서와 같이 악인들을 향한 저주처럼 들리는 기도가 나와요. 이 부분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것을 개인적인 복수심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는 진리는 이 기도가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기를 바라는 거룩한 부르짖음이라는 점입니다. 악인들의 계획이 성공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당하고 그분의 통치가 무시당하는 세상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다윗의 기도는 저 사람이 미우니 벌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바로 서고 악이 끊어지게 해주세요 라는 신앙적인 열망인 것이죠.
아, 개인적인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는 기도였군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의 마지막은 놀라운 확신으로 끝을 맺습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모든 상황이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다윗은 결국 하나님께서 약한 자의 편에 서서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것임을 내가 알거니와 라고 선포합니다.
내가 알거니와 이 짧은 고백에 다윗의 모든 믿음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정의를 행하시고 의인들은 주님 앞에서 살게 될 것이라는 소망. 이것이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주는 힘이겠네요.
바로 그것입니다. 세상의 악한 말과 부당한 공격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 시편 140편의 다윗처럼 하나님께 모든 것을 쏟아놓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지키시는 구원의 능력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승리할 것임을 믿으십시오. 결국 우리는 주님의 얼굴 앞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고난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기도의 자세와 소망에 대해 깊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악인에게서 나를 건져달라는 절박한 부르짖음이 결국 주님 앞에서 살게 될 것이라는 영원한 소망의 고백으로 마무리되는 이 여정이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오늘 나눈 말씀과 묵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은혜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깊이 묵상하고 싶은 성경 본문이나 신앙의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샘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영적 통찰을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의 샘의 한나,
요셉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